고구, 고구려 부뚜막. 고구려 검동 신발은 바닥에 못이 박힌 못의 개수가 많고 바닥판만 금속으로 만들어, 만든 점이 특징. 내기 달린 항아리. 경북 경주 금간, 금관총. 벽돌. 강서대묘는 남포시 강서구역 삼묘리. 청룡, 현무, 주작, 백호. 고구려의 사신, 청룡, 백호, 주작, 현무로 이어지는 사신은 상상 속 신수. 여기는 백제. 백제는 부여계의 이주민들이 한강유역에 정착하여 세운 나라로 점차 마한 지역을 통합하면서 고대 국가로 성장. 그 후 도읍을 옮긴 지금의 공주, 사비, 지금의 부여로 옮기면서 독창적인 백제 문화를 꽃피웠다. 그릇 받침. 뭔 그릇 받침일까? 충남 부여 신리.
의례, 실생활에서 보다는 의례, 행위, 행위의 사용. 백제의 지방세력. 영산강 유역에는 비옥한 평야와 땅을 끼고 바다와 인접한 지리적 여건을 바탕으로 강력한 세력이 존재하였다. 목, 옥, 옥목걸이, 목걸이, 동, 동널, 동널은 세계 여러 지역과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에서도 선사시대 때부터 사용되었다. 특히 영산강 유역에는 사, 오 세기 무렵 흙을 높게 쌓고 그 안에 커다란 동널을 매장한 거대한 고분이 유행. 동널에서 금동관, 금동신발, 목걸이, 고리, 칼, 고리, 자루칼 등이 출토되기도 해 이 지역을 지배했던 실력자의 무덤을 알 수 있다. 전남 영암 만수리 독간이네. 독, 독으로 만든 간. 무령왕릉 출토 유물. 귀걸이, 목, 목걸이, 팔찌, 꽃모양 구미개, 금, 은. 웅진에서 사비로 무영, 무령왕의 뒤를 이어 즉위한 성왕은 오천오백삼십팔 년에 사비로 도읍을 옮겨 국가 번영의 토대를 마련하였다. 사비 천도 이후에는 불교를 장려하고 중앙과 지방의 통치체제를 정비하여 왕권 중심의 정치 운영체제를 확립하였다. 서택 지적비. 부여 부소산성에서 발견된 비석으로 백제 의자왕 십사 년에 만들어진 것으로 파악.
갑인년 정월 구일 내지정성에 사는 사택기적은 몸이 나날이 늙어감을 한탄하여 금석을 다듬어 금당을 세우고 옥을 다듬어 탑을 쌓았다. 높다란 금당의 자비로운 모양은 신성한 빛을 내뿜어 구름을 보내는 듯하고 우뚝한 탑의 자비로운 모습은 성스럽고 밝은 정기를 지니고 비상하는 듯하다. 백제의 기와. 가야.